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둑을 100% 책임지는 백홍석 구단입니다. 오늘은 양딩신 선수와 신진서 선수의 LG배 결승 2국을 하이라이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정말 1국에서 신진서 선수가 기적 같은 역전승을 거뒀는데요. 정말 양딩신 선수가 타격을 굉장히 많이 입었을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거의 뭐 결승전에서 나오기 어려울 정도로 그런 정말 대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오늘은 반대가 됐죠. 신진서 선수가 1국에서는 실리가 없었기 때문에 조금 더 실리작전, 반대로 양딩신 선수는 세력작전이었고요. 이렇게 나가는 것은 좀 이 선을 기는 형태가 좀 안 좋습니다. 이렇게 딱 여기까지 두고 딱 이곳을 지켜버리면 어차피 여기 6점 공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넘겨줬고요. 네, 흑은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크게 불만이 없죠. 여기서 지금 이곳을 들어갔는데요. 첫 번째로 이 자리가 좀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백이 두터움을 이렇게 쌓았기 때문에 좀 이도를 이용해서 이 두 점을 좀 압박하면서 뒀으면 이렇게 다시 한번 선수가 왔을 때 지금처럼 계속 압박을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좀 두터움을 활용하는 그런 바둑이 됐으면 좀 더 좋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일단 먼저 들어가니까 과감하게 손을 빼버렸죠. 그러니까 받아주는 건 별로 좋지가 않아요. 네, 언제든지 이렇게 귀를 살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이렇게 발빠르게 뒀는데, 물론 정석입니다, 이것은. 근데 정석인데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이 반대쪽이 백의 두터움이 정말 확 죽은 느낌이 있었어요. 이곳에 흑이 두터운 정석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초반에는 약간 신진서 선수가 기분이 좋았었고요. 네, 여기서도 계속 두텁게 두면서 흑은 언제든지, 정말 언제든지 이곳을 끊어서 이렇게 역습하는 맛이 생각보다 굉장히 강력하죠. 네, 그렇다고 백이 여기를 느슨하게 지킬 수는 없습니다. 정말 여러 수를 뒀는데 이렇게 그냥 됐다고 보면 집이 생각보다 너무 없죠. 그래서 백도 좀 과감한 선택을 하는데요. 여기서 첫 번째로 신진서 선수가 굉장히 많은 장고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곳을 막는 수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네, 일단 지금처럼 둬서 이거는 축이 안 되죠. 네, 이거는 지금 축이 딱 걸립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두면 흑은 잡아야 되는데 이때 이곳을 끊어서 싸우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그 두 점을 잡을 수는 있는데 지금처럼 진행을 했을 때 여기서 싸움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지금 이것은 이쪽으로 돌리게 되면 당장 못 살아있는데 그 장문까지 잡혀버리기 때문에 지금처럼 싸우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약간 늦추는 선택을 하는데요. 사실 여기서는 치받는 수가 결과적으로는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이곳을 끊어서 이 석점까지 약해졌기 때문에 이렇게 반대편을 공격하는 것이 더더욱 강력해졌습니다. 이렇게 뒀으면 조금 더 주도권을 가지고 대국을 펼쳐갈 수가 있었는데 결국 이렇게 약간 늦추는 선택을 했기 때문에 백도 이렇게 넘어가서 이렇게 안정을 취할 수가 있었죠. 이 석점이 확실하게 살아있는지에 따라서 이 전체적인 형태가 좀 달라질 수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기 때문에 이렇게 좀 백도 강하게 둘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이 됐을 때 흑은 실리, 백은 두터움, 상당히 팽팽한 바둑이었습니다. 자, 다시 이곳을 끊어서부터 좀 변화가 만들어지는데요. 이때 양딩신 선수가 생각보다는 큰 실수가 나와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는 이 자리가 좀 당연하긴 했습니다. 이 자리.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누르는 것은 기분이 나쁜데 지금처럼 두고 이렇게 막을 수는 있는데, 근데 이것은 여기를 끊었을 때 당장은 뭐 축장문이 다 안 되죠. 그러니까 백도 이 자체로도 충분히 싸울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를 두고 백이 먼저 선수를 잡았을 때 이런 악수를 두게 되면 이렇게 잡을 수도 있어요. 네, 여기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악수를 두지 않고 그냥 두는 것은 가만히 빠지고 받아줄 때 사실 이 전체도 못 살아있죠. 이 상변도요. 당연히 1로 두는 것이 정수였는데요. 자, 여기서 굉장히 큰 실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곳을 뒀다면 흑은 이 상변, 이 귀, 여러 뒷맛 때문에 거의 지켜야 되는 모양이었었는데, 자, 여기서 지금처럼 이렇게 느슨한 수가 나오니까 굉장히 과감하게 여기를 끊어버린다고 해버렸죠. 그래서 백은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서는요. 이렇게 받아주면 끊어서 이렇게 안 되죠. 네, 이 석점을 잡을 수가 없어요. 네, 여기를 계속 밀더라도 굉장히 쉽게 안 됩니다. 백이 워낙 약점이 많아서 네, 여기를 두고 그냥 단수치고 이렇게 쉽게 반대쪽 이 두 점을 잡더라도 수수는 길지만 그렇게 어려운 수읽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백이 둘 수가 없었어요. 백이 어쩔 수 없이 넉점을 버리게 되는데 백이 연결만 했었더라면 흑은 이렇게 큰 집이 나고 살 수가 있는 모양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지금처럼 진행이 되면서 흑이 확실하게 우세를 잡았고요. 여기서도 양딩신 선수가 실수가 나오고 계속해서 실수가 나옵니다. 이때는 두터움을 얻어서 실리로 많은 손해를 봤지만 일단 두터움을 얻었기 때문에 결국 이 모양에서 힘을 줬어야 됩니다. 이렇게 무난하게 가게 되면 네, 생각보다 백도 굉장히 큰 집이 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두터운 곳에 집을 만들려고 했었어야 되는데 방향이 굉장히 이상해요. 그러니까 좀 진행해 보면 백이 집이 깨지는 방향으로 갑니다. 네, 지금처럼 이렇게 되니까 정말 많은 집을 기대했었는데 거의 집이 안 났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러고 다시 진행이 됩니다. 자, 문제는 이 장면이었어요. 여기서는 당연히 받았어야 돼요. 이렇게 받고 나서 이런 역습을 둬서 흑을 계속 기분 나쁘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모양이 이 1의 자리가 얼마나 중요했냐면 결국 여기는 이곳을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대쪽으로 두면 이렇게 뚫어버릴 수가 있고요. 지금처럼 두면 또다시 이곳을 끊는 약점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받아야 되는 곳이기도 했어요. 1의 자리는 정말 당연하고 두터운 곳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자리를 막는 수를 선택했는데 이 수가 거의 패착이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교환하고요. 끊어버리니까 있는 것은 그러니까 물론 백이 잡을 수는 있는데 이렇게 다선수죠. 그러니까 여기 약점이 자연스럽게 없어졌습니다. 너무 깔끔해져 버렸어요. 자, 그리고 이것도 두 점을 잡으면서 결국 나중에 여기가 이렇게 선수가 되더라도 이것은 생각보다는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이 두 점 자체가 너무나 두텁고 깔끔했습니다. 결국 지금처럼 되면서 승부가 거의 결정이 나버리는데요. 아, 정말 이 바둑도 마지막에 다시 한번 요동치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신진서 선수가 거의 완벽하게 뒀었는데, 자, 이때 쉽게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었는데, 자, 여기서 너무나 과감한 선택을 합니다. 여기서는요, 정말 이렇게 무난하게 지금처럼 두고 이렇게 받아줘도 되고요. 이런 교환한 다음에 이렇게 중앙 쪽을 계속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어도 두터웠어요. 생각보다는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거의 8집 반, 9집 반. 생각보다는 쉽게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었는데, 자, 여기서 정말 끝내버리자는 수가 나왔고요. 결국 이 수의 뜻은 지금 실전처럼 됐을 때 잡힌다는 거죠. 살아갈 데가 없다는 거였어요. 자, 여기서 문제는 흑의 약점도 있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라도 결과적으로는 이거 하나만 해놨으면 네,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네, 백이 마땅히 살아갈 곳이 없었는데, 자, 여기서 그 교환을 안 하니까 굉장히 크게 요동쳐요. 자, 이곳을 늘었을 때 교환만 돼 있었더라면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안 받죠. 교환하고요. 여기를 두더라도 이거 안 받습니다. 지금처럼 오히려 이 전체 대마를 잡으러 갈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큰일 나요. 그렇다고 여기를 잇는 것도 그냥 이렇게 끊겼을 때 반대편도 아무것도 안 되고요. 자, 이것도 수상전도 안 되고요. 생각보다 이쪽도 이렇게 나갈 곳이 마땅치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어쩔 수 없이 돌아가는데요. 자, 이미 흑의 집이 손해를 받고 이 중앙 흑도 갑자기 엷어졌고요. 자, 이때부터 생각보다는 만만치 않아집니다. 자, 교환을 하고 이렇게 지켰는데 결국 이런 뜻이에요. 여기를 받아주면 이쪽을 끊어버려서 네, 지금 이 전체가 위험하다는 거죠. 그리고 흑이 결국 손이 이곳만 오게 되면, 이것만 오게 되면 뒤로 가야 되기 때문에 네, 이것은 결국 집으로 가면 흑이 이깁니다. 자, 그래서 백도 과감하게 두죠. 흑이 이곳을 선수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네, 여기를 때려버리면 여기서 이미 많은 손해를 보는데 이렇게 못 살아갑니다. 여기가요. 네, 지금 연결을 했을 때 이 흑 7점이 연결이 안 돼요. 네, 지금처럼 끼우고 이렇게 잡혀버리죠, 여기가요. 네, 그래서 안 됩니다. 자, 그래서 흑도 어쩔 수 없었죠. 계속 버텼는데, 자, 여기서 <laughs> 정말 이 수가 엄청난 수였어요. 그러니까 물론 지금처럼 안 두고요. 이 교환을 하고 연결하고 백이 잡고 끝내기를 했었더라도 흑이 약간은 우세했을 겁니다. 아직은 못 살아 있었기 때문에 이곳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것도 있었고요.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전체를 잡으러 가버려요. 네, 지금처럼 두면서 백의 안형을 계속 없앱니다. 자, 이렇게 없애니까 다 좋습니다. 네, 백의 안형도 없애고 이 전체도 못 살게 하고 다 좋은데요. 문제는 흑의 안형이었죠. 흑도 이 전체를 보면 여전히 못 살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대편에서 너무 집으로 손해를 받고 또 이것도 먹히면서 손해를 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집으로 갈 수는 없다. 그냥 칼을 뽑아야 된다. 이런 작전이었는데요. 아, 결국 이 작전이 통합니다. 자, 지금처럼은 어쩔 수 없었어요. 흑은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교환하고 받고요. 자, 이것도 팻감을 없애는 좋은 수죠. 자, 이러고 나서 이렇게 패를 버텨가는데 지금처럼 패를 하면 팻감을 쓰고 이 패를 이겼을 때 결국 많은 손해를 보더라도 결국 이 전체를 잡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바꿔 지금 흑이 이기는데요. 문제는 다른 곳에 있었어요. 흑은 한 수, 두 수를 둬야지만 이 전체를 잡을 수가 있는데요. 반면에 백이 먼저 두기 때문에 팻감을 훨씬 크게 쓸 수 있었습니다. 뭐 이런 곳부터 먼저 먹여쳤으면 때리고 때렸을 때 네, 지금처럼 이렇게 전체를 잡을 수가 있었죠. 네, 이렇게 하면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좀 더 안전하게 이렇게 하고 어딘가를 팻감을 쓰고 네, 지금처럼 안전하게 하면 받아줄 수는 없습니다. 네, 이런 것을 전부 다 받아주게 되면 이 팻감 자체가 부족해요. 자, 그래서 이런 바꿔치기를 해야 되는데 근데 이곳은 타격이 너무 크죠. 네, 반대보다도 이곳은 훨씬 더 큽니다. 지금처럼 뒀었더라면 백이 이 바둑을 이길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였었는데요. 양딩신 선수가 패를 하는 것은 확실하지가 않았기 때문에 복잡합니다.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지금처럼 패를 하는 것은 너무 복잡해서 이건 수상전으로 가서 내가 다 잡아버려야겠다. 그래서 이 자리에 있게 됩니다. 네, 단수 하나 치고 이 자리에 있게 돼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있게 되니까 문제는 예를 들면 패를 나중에 걸었을 때 똑같이 패를 진다고 보면, 자, 여기서는 백이 한 수를 더 둬야 잡을 수 있었는데 결국 실전처럼 흑이 먼저 오게 되면 이것은 문제가 나와요. 백이 한 수 먼저 두면 문제가 없는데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면 갑자기 백은 한 수가 어디 뒀냐? 정말 쓸데없는 수가 하나 가 있죠. 여기는 있어도 잡히고 없어도 잡힙니다. 그러니까 정말 쓸데없는 곳에 돌이 하나 와 있어서 결국 이 돌이 패착이 되는데요. 자, 양딩 선수의 생각은 이거였습니다. 잡으러 오면, 자, 패를 안 하고 지금처럼 전부 버텼을 때 이런 수상전이 되는데요. 바깥수가 너무나 많아요. 자, 이걸 하나씩 메워보면, 이런 식으로 메워보면, 자, 생각보다는 백의 수가 너무나 많아서요. 자, 이런 빈 공간을 백은 안 들어가도 되고 흑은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갔을 때 여기를 빠지더라도, 지금 메워도 되지만 이곳을 빠지더라도 흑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죠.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체가 잡혀요. 자, 그래서 수상전으로 가면, 자, 내가 잡았다. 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자, 하지만 못 본 게 있었습니다. 자, 여기를 딱 먼저 두게 되니까 이제 사는 것은 반대편 쪽과 수상전을 했을 때 이것은 안 될 겁니다. 근데 수 차이가 확실하게 나겠죠? 이것은요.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받으니까, 자, 이렇게 받으니까 이때 패를 걸어갔을 때, 근데 이제는 유가무가를 할 수가 없어요. 여기에 집을 안 줘야 되는데 집을 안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집이 나 있죠?
이제는 이어도 안 돼요, 이것은. 네, 그래서 패를 걸어가는 방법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하고 패를 걸어가니까 여기 한 수가 너무 어이없는 곳에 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한 수는 정말 의미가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양딩신 선수가 역시 초읽기 와중이라 1국에서도 그랬고, 자, 2국에서도 굉장히 큰 실수를 합니다. 팩감을 계속 쓰는데요. 어쩔 수 없어요. 백이 이렇게 각생하고 둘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각생하게 되면 그 전에 워낙 집 차이가 좀 벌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무난하게 둬서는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백은 계속 버틸 수밖에 없었고요. 이제는 팩감이 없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붙였는데, 네, 이것을 전부 다 수읽기가 돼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도 참 묘했던 것 같아요. 지금처럼 두고 이렇게 빠지면서 버틸 수가 있는데, 자, 반대쪽은 안 됩니다. 여기는 이렇게 넓히더라도 네, 잡히죠. 그리고 이것도 단수를 치게 되면 지금처럼 패를 버틸 수는 있는데, 자, 이렇게 살려는 게 아니라요. 지금 흑은 이곳을 두고요. 또 여기를 끊는 것이 있어요. 자, 이렇게 끊게 되면 넘어가야 되는데 이제는 다시 패를 걸어도 반대의 이 백 전체가 못 살아 있고요. 또 지금처럼 전부 다 버틴 다음에 이렇게 수상전을 가더라도, 네, 이쪽으로 수상전을 가더라도 네, 백이 안 됩니다. 네, 반대 흑수가 너무나 많죠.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둬서는 잡을 수가 없어서 여기 지금처럼 이렇게 두고요. 이 자리를 뺏기는데요. 그렇게 되니까 교환하고요. 팩감을 쓰고 때렸을 때 더 이상 패 쓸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자체 팩감은 흑은 너무나 많죠. 그래서 이곳을 먹여치니까 이때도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를 때리게 되면 자, 나중에 백은 이곳을 두더라도 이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쪽에 한 집은 나지만 반대쪽에 한 집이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 이곳도 집이 안 나죠. 여기 찝는 것이 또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것은 잇고 나서 이곳을 찝는 걸 선수해야지만 살 수 있었어요. 그리고 깔끔하게 살아두니까 이제는 놓고 때리는 것도 없어지고 깔끔합니다. 이쪽과 이곳에 바꿔치기가 됐는데 이것은 한눈에 보더라도 흑이 큰 상황이었고요. 백은 반대편을 잡아야지만 이길 수 있는 바둑이었습니다. 결국 이국에서도 엄청난 변화가 나오면서 마지막까지 굉장히 어려운 바둑이었었는데요. 양딩신 선수가 1국에 이어서 2국에서도 굉장히 큰 실수가 나오면서 좀 무너져 버렸고요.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은 신진서 선수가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2대0으로 승리를 차지했고요. 다시 한번 세계대회 우승하면서 이제는 확실한 1인자 자리에 올라섰습니다. 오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봐요.